아, 제기? 야, 이거 마지막 게임을 제기로? <laughs> 자신 있어? 오케이. 제기 중에서, 우리 팀 중에서 제기를 그래도 제일 잘 차시는 분 한 분씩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기로 이게 마지막을 승부낼 줄 몰랐다. 제기로, 괜찮아. 맨발이야. 다 맨발이야. 다 맨발이야. 제기 제일 자신 있는 분 한 분만 나오세요. 야, 제기로 끝낼 줄 몰랐다, 선생님이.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야, 제기로 끝낼 줄 몰랐다. 자, 이쪽 오세요. 여기 1조 손 들어. 1조, 2조, 2조, 2조. 빨리 나오세요. 아무나, 아무나 나와. 제기 잘 차시는 분. 연습 없어, 연습 없어. 야, 연습 없어. 자, 한 명 나오세요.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나와, 괜찮아. 나와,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홀수팀 이쪽으로 오시고요. 짝수팀 이쪽으로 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선택하세요. 여기서 제일 많이 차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합산으로 할까요? 합산? 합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따라서 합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조 나오세요. 딱 한 번 잡을 수 있어. 딱 한 번 잡을 수 있다고. 그 다음 두 번째 잡으면 이런 건 안 돼. 그러니까 처음 한 번 이게 하다가 잡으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는데 두 번째 잡을 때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딱 한 번만 잡을 수 있어요. 자, 연습은 없습니다. 자, 한 번 칠 때마다 숫자를 외쳐주세요. 자, 준비. 1조인가요? 자, 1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 당연히 잘 안 쳐지지. 2조 어딨어요? <laughs> 자, 2조. 2조로. 자, 믿는다. 야, 부담 주지 마. <laughs> 부담 주지 마. 자, 준비. 시작. 하나. 야, 아, 안 닿았어? 아니야. 안 닿았으면 다시야. <laughs> 아, 이거 안 된다고 했잖아. 안 닿았으면 잡는 거랑 똑같은 거야. 잡는 거랑 똑같은 거야. 자, 야, 잘해라. 아, 한번 기회를 주고 나. 자, 시작. 하나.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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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다섯 개 찾아라. 다섯 개 찾아라. 이리 하나. 자. 자, 시작. 하나, 둘. 이거 두 개냐? 이거 땅바닥에 안 됐는데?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7개, 총 7개. 총 7개. 아, 이거 부담되겠는데, 이쪽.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왼발이, 양말 한쪽 벗었어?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았어? 안 맞았대. 딱 이거 봐. 아, 역시 크리스찬이야. 안 맞았대잖아. 야, 우기지 마. 안 맞았대잖아. <laughs> 7개, 8개. 여기 지금 하나 찼으니까 8개. 여기 몇 개죠? 7개. 오케이. 아니지, 여기 한 명 남았잖아. 여기 한 명 남았어. 여기 7개고 여기 8개야. 여기 먼저 잘 거예요. 네. 7개, 8개입니다. 자, 준비. <laughs> 뒤로, 뒤로. 자, 7개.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야, 몸부림을 친다, 몸부림을 쳐. <laughs> 야, 그럼 총 몇 개야? 12개, 12개, 12개. 지금 여기 몇 개야? 7개, 12개, 7개. 5개 차면 동점. 6개 차면 이제 이기는 겁니다. 아, 이게 마지막 친구에게 달려있네요. 자, <laughs> 6개, 7개 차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아! 청팀의 승리! <laughs> 야, 어떤 거 뺄 거야? 어느 거, 어느 거? 어느 거? 어떤 거 뺄 거야? 야, 이거만 빼도 진짜. 이걸 빼야 돼. 확실히 이걸 빼야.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홍팀은 700점. 청팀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백, 아, 천, 1900점. 청팀의 승리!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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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선생님이 남아있는 게, 상품권이 이제 4개가 있습니다. 각 팀에, 우리 청팀에 팀장 나와. 한쪽으로 몰아줄 거야. 청팀 팀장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청팀 팀장. 그래서 만약에 이제 청팀의 팀장에게 이 선물을 4장을 몰아줄 겁니다. 이쪽으로 와. 가위바위보해서 이쪽으로 와. 가위바위보야.
자, 아니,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가위바위보 합니다. 여기서 이기는 팀에게 이걸 다 몰아줄 거야. 몰아줘서 본인 하나 갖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내가 춤췄을 때 박수 응원 안 해줬던 친구 있잖아. 그 친구 주지 마. 막, 진짜 막, 뭔가 막 춤췄는데, 막 진짜 응원도 해주고, 다른 교회 친구인데, 나 이렇게 응원해줘. 그 친구를 준 거야. <laughs> 자, 준비! 가위바위보! 아, 탈락, 너 탈락, 너 탈락, 너 탈락. 아, 제일 열심히 했는데, 이 친구. 아, 안타깝다. 제일 열심히 했는데. 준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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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어? 아, 아니야, 선생님 가위바위보 안 했잖아. <laughs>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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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laughs> 준비! 가위바위보! 오케이! 박수! <laughs> 자, 여기 오세요.